집사님! 네. 안녕하세요, 집사님. 아이고나, 잘 계셨어요?
예.
<laughs> 네, 일찍 일어나셨네?
그냥 일찍 아니면 일어나요.
네, 여기 불은 어디서 켜요?
아, 불 여기.
아, 집사님, 건강하셨어요?
예. 그냥 그렇지.
<laughs> 얼굴이 전부 다 조금 좋으시네? 예, 식사는 잘 하셔요?
그냥 먹을 때도 있고 또 밥맛이 없을 때도 있고 그래요.
아, 어떻게 눈이 조금 충혈되셨네?
이쪽이 충혈이 아니라 이쪽이 지금 저기 혀저가 그게 뭐예요?
어, 눈이,
이게 자꾸 내려앉아요.
아, 그래?
예, 이쪽이 이제 당이 너무 오래돼갖고, 예, 당뇨가 오래돼가지고 그게 된대요.
어, 당이? 아, 그렇구나. 어떻게 안과는 다녀오셨어요?
안과 약 타다가 넣어요, 지금.
약 타서 넣고, 어, 그,
예, 예. 말하자면 한마디로 말하면 멀어진대. 이놈이 안 보여, 이제.
아, 눈이, 예, 그렇구나.
예, 안 보여진대.
그래도, 예,
백내장 수술하고 한 것이.
그 치료랑 잘 하시고, 또 약도 잘, 또 안약도 넣으시고 그러셔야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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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근데 우리 용현이는 지금 자겠어요?
주무셔.
<laughs> 알바 갔다가, 에, 이따 이제 낮에는 또 돌봄 하시러 또 오시겠네.
예, 예.
예. 요새
금요일날까지.
날씨가 조금 추워졌어.
그 추운지 몰라요.
그래도 아직은 그래 괜찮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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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이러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다리는 좀 걷는 데는 좀 어쩌셔?
더여가지 뭐 덜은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래도 조금 집에서 이거 보조기 하고 좀 운동하시고, 어.
예, 예, 예. 집에서 막 쉬어도 별 운동이 안 되는 거.
그렇죠. 크게 운동은 못 하시지. 근데 밖에는 또 못 나가시니까 안에서라도 조금씩 이렇게 걷고, 이렇게 하셔야지.
예. 부었다 내렸다 한 게 발등거리도 이렇게 생기고 그래요.
예. 그러죠.
자꾸 자꾸 저기가 오래된 게 당이 오래 한 근 30년이 넘었어요.
지금 순환이 지금 안 되시니까. 그러니까. 아유,
당뇨 일찍 와가지고.
또 약이랑 잘 챙겨 드시고, 또 찬바람에 또 건강하게 잘 보내셔야 되니까, 또 교회에서 우리 이렇게 도시락 또 정성껏 또 우리 권사님이 봉사해 주시고 만들어 주시고 요리하셔서 맛있게 이렇게 챙겨 왔어.
예, 예, 예. 예.
예, 따뜻하게 잘 드시고.
미안해 죽겠어 나는 이렇게 저기 오늘 말씀.
<laughs> 아이고, 감사하죠. 또 잘 드시고 건강하시면 또 우리 봉사하시는 권사님도 얼마나 또 기쁘시고 행복하시겠어요? 하면서도 기쁜 마음으로 해주시거든. 예.
그러겠지.
<laughs> 그래요, 집사님.
예.
잘 드시고 건강하시고.
안녕하세요, 권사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예, 지금 반찬 배달 갑니다.
어디로 가세요?
여기 샘터로 가요.
샘터에, 샘터?
예, 여기.
쉼터인가요, 거기가?
예, 예.
어르신들 쉼터? 거기 누가 계시는데요?
거기가 저기 김옥순 권사님하고 배명래 권사님 거기 계셔요.
아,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쪽으로 배달하시는 거예요? 우와, 그러시구나.
<laughs> 예.
<laughs> 같이 가시죠. <laughs> 도시락 배달 왔습니다. <laughs> 사랑의 도시락 배달 왔습니다.
아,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알아서 갖고 시작하네.
아, 여기 이제 여기서 계시면서 식사하시니까 이쪽으로 배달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냥 이놈 먹으려면 갖고 이리.
아, 여기에서 이제 점심 저녁까지 드시고
예,
네.
예, 거시기에요. 가셔요.
그러시구나.
예.
그러면 한 분 더 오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 오시라고 아니었어.
여기서 한 분 더 이제 식사를 더 하셔서 도시락이 이곳으로 두 개가 배달이 되네요.
네.
예, 예. 저기서 올라오면 한참 드는데 준비도 않고 있어서 밥도 먹으려고
그러면
네, 아유, 걸어오시려면 못 걸으셔.
그러려고. 못 걷는 사람이들.
여기 한 몇 분, 예, 오셔요?
여가요? 있긴 한 연하면 있는데, 이제 교회에서 거시건 양반들은 이제 둘 있어서, 넷이 있었는데 하나는 요왕이가 하나 돌아가시고.
예. 아, 그럼 우리 교회 분은 여기서 같이 두 분이 식사를 하시는데
예.
예, 예.
예.
이게 도시락 가지고 그러면 다른 분도 같이 나눠 드시는 거예요?
그렇지, 이제 오는 양도 같이.
예.
오, 그렇구나.
예, 예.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아,
<laughs> 네,
만나요. 올게요.
감사합니다.
배달해 주셔서 감사해요, 권사님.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고마워요.
좋은 시간 되세요. <laughs>
네.
이제 다음 주 수요일부터 이제 저 가시 6시 오시는만.
음. 응, 원래 이제 오시는데 오늘 이제 이거 영상 찍는다고 그래서 드시더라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름에 왜 힘드셨어요?
예?
여름에, 올여름에 왜 힘드셨어요?
땀이 힘이 없은 게 힘이 기력이 없은 게 땀이 막 하여튼 아이고 말도 못해요 막 그냥 어디 꼼짝을 노인당도 못 갔어.
음, 음, 그러니까
노인당은 창피해서 못 갔다니 땀났상게.
땀이 많이 나는구나.
응, 응.
몸보신을 해야 되는데 이제 몸보신을 응,
그래 몸을 혼자 있은 게 멋을 그리고 멋이 안 땡기더라고.
응.
멋이 안 땡겨.
잘 먹어야 되는데 잘 못 먹어서 그렇지.
응, 응.
그래.
아유 너무 감사해요. 그나저나 전도사님, 아유 참 나 일주일 먹는다니까.
그래도 야 고기도 있고 반찬이 많네. 뭐 이거 갖고 일주일 먹으면 안 되는데.
여기서 아니요 그렇게 못 먹어 멋을.
응,
그런 게 이렇게 땀이 막 글쎄요.
생선도 있고.
나고 오메 이상하다.
응,
아이고 그래갖고 저 옆집서 저 702동서 조기하고 갈치 한도하고 어저께 태워다 주었어.
응,
근데 오늘 아침에 시방 그것을 <clears throat> 튀어서 먹었어. 그래서 시방 비린냄새 날까 그랬어. 이거 시방 이걸로 펴놨어 시방.
그래 그래. 응, 잘했어. 이리야.
어쨌든 건강하시에요.
네, 아프지 말고 <laughs> 갑시다.
전도사님이랑 뭐라고 불러야 돼요?
응, 응?
응?
우리 권사님.
권사님이라고 불러야 해요. 권사님이에요.
어, 네.
권사님이라고 부를게요. 너무 감사 건강 들으시고 감사해요.
응.
어쨌든 저희들 다 이렇게 찾아서 먹이나 그냥 살려줘갖고 너무 감사해요.
<laughs>
우리 교회 주간 권사님들이 너무 수고를 많이 하셔요.
네, 저 가시장 하나 들고 나가야지.
봉사부 권사님들이.
몸이 이렇게 힘들어 안 나가려고 하네.
어, 그래요? 잘 꼬셔봐.
그게 내가 꼬셔서 하려고 아침에 입고 막.
어.
최경화 권사고요. 지금 2023년도에 저기 중동교회 저기 봉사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배달은 아니 화요일 날 준비를 해서 수요일 날 새벽에 배달을 하는데요. 50명에서 55명 정도 이번에는 많이 줄었네요. 어르신들이 많이 돌아가셨는가. 연세가 많이 드셔가지고 집에서 혼자 계시는 분과 또 이제 독거노인들, 이제 몸이 불편하신 분들, 이제 교회 사무실에서 선정을 해서 저희에게 이렇게 알려주면 저희가 거기에 맞게 해서 배달을 해요. 이제 매 주마다 메뉴를 바꿔가면서 이제 그때그때 저기 이제 섬김으로 이제 생선 같은 거 주시는 분도 있고 섬김 해주고 하시는 분들 그때그때 맞춰서 이제 고기하고 생선하고 나물하고 김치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자, 육류랑 채소랑 이제 골고루 이렇게.
예. 월요일 날은 교회가 쉬는 날이고 화요일 날 장을 봐서 준비를 해가지고 수요일 날 새벽 기도 끝나고 이제 다 저기 넣어가지고 이제 배달을 하는 거지.
이제 어른들을 섬기는 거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이제 지금 시대가 시대인 만큼 봉사하는 사람들이 자꾸 이제 없으니까 좀 그게 제일 힘든 일이고, 이게 제일 어떻게 보면 제일 교회에서도 제일 아래에서 우리가 공사를 하는 지금 식당 봉사인데 봉사자들이 없어서 좀 그게 제일 고충이에요. 제일 큰 고충이고 힘들고.
힘드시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힘드시지만 섬겨주셔서 많은 분들이 따뜻한 밥을 드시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중동교회가 이렇게 선한 일에, 좋은 일에 이렇게 섬기고 봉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항상 감사합니다.
네. 네.